안녕하세요, 윌리엄입니다. 저는 게임을 즐겨하는 게임 유저고요. 이 영상은 간단 명료한 제 채널 소개입니다. 지금 자다 일어나서 목이 잘 안 나오는 점, 그리고 마이크 음질이 낮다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오버워치를 주력 컨텐츠로 삼을 계획이고요. 제 영상 컨셉은 실력 중점이 아닌 즐게임 힐링게임 위주입니다. 제가 그렇게 게임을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서로 피드백하는 쪽으로 핀트가 꽂혀 있어요. 예, 그럴 계획입니다. 현재 목표는 2달 안에 구독자 1000명이고요. 앞으로 일주일에 3, 4개씩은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반응이 좋으면 더 올리려고요. 자, 오버워치 스택을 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주캐는 둠피스트입니다. 본명 아칸데 오군딤을 하는 명색은 탈론의 수장이지만 정작 부하 직원인 마우가한테 1대1 개털리는 초코색 빡빡. 제가 이 캐릭터를 한 계기가 제가 오버워치의 스토리를 다 알진 못하지만 둠피스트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 그리고 인게임 플레이 모션, 각종 옛된 밈들, 브라우니 초코, 납작해적금, 그 외에 갈등 성애자 이런 대사들 담긴 그런 둠피스트 모든 게 저한테는 임팩트가 있었어서 네, 지금도 제 most고요. 아주 매력적인 영웅이죠. 여러분들처럼요. 아니, 닮았다는 게 아니고요. 예, 사실 맞습니다. 두 번째는 경쟁전 티어인데요. 현재 경쟁전 티어는 탱커 마스터 사이입니다. 딜러 힐러는 다이아까지, 예, 저한테는 탱커가 쉽더라고요. 다른 분들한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의외로 힐러가 많이 어렵습니다. 사실 요즘 고이고 고여서 게임 메커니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파훼법을 찾기 어려운데 제가 거시적으로 보는 습관이 없어서 팀게임에 능숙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실에서도 그래요. 제가 사회 구성원분들이랑 유대감을 기르고 밖에서 사람 구경이라도 좀 했었다면 아마 지금의 찐따 같은 제 모습은 없었을 거예요. 아무튼 시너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역시 소통을 해야죠. 그 점만 보완했다면 아마 티어가 더 올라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 이 게임을 얼마나 오래 했는가. 이 오버워치를 알게 된 건 17년도쯤이었어요. 제 학창시절인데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그 오버워치를 하는 친구들이랑 피방에 가서 구경을 했어요. 그 친구들이 게임하는 걸. 그래서 옆에서 그거 뭐 하는 게임이냐고 이랬는데 근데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음 연도에 부모님의 지출로 <laughs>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때도 둠피스트 위주로 했었을 거예요. <laughs> 납작해져. 제가 PC방 유저다 보니까 3, 4일 주기로 게임을 할 수 있고요. 녹화도 거기서 합니다. 예, 지금 초년생이어서 컴퓨터 살 돈도 없고 또 내년에 군입대 예정이어서 어쩔 수가 없네요. 예, 요즘 너무 힘든데 뭐라도 좀 하고 빨리 떠서 여러분들이랑 유튜브라는 이제 매체를 통해서 대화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제 제 정체성을 좀 찾고 싶습니다. 최근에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도전 욕구, 도파민이 자꾸 돋아서 그걸 기반으로 영상 편집 녹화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아직 준비성은 덜 되어 있지만 언젠가 하나의 컬러와 그 개성이 되어서 여러분들과 항상 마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돈도 벌고. 예, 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만약 이 영상이 알고리즘에 뜨셨다면 바이럴 하셔도 좋고요. 뭐 나만의 유튜브 같은 느낌으로 소장하셔도 예, 좋습니다. 꾸준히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윌리엄이었습니다.